요즘 집에 오면 꼭 먹게 되는 피클이에요. 칼로리가 제로인 피클을 만들어 봤어요. 샐러리 잎은 떼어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적색 양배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식초물에 씻어주세요. 청양고추 썰어주고 레몬도 슬라이스 해주세요. 살균 소독한 통에 적색양배추, 샐러리, 청양고추를 골고루 담아주세요. 슬라이스한 레몬도 올려주세요. 스테비아 칼로리가 제로인 거 아시죠?
단맛은 내지만 몸에 흡수가 안되고 배출되어 다이어트, 혈당 조절에 도움된다고 해요.
물, 스테비아, 월계수잎, 소금 넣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식초를 넣고 불을 꺼주세요.
뜨거운 상태로 배합물을 부어주세요.
적색 양배추를 넣었더니 색감이 엄청 예뻐요.
내친 김에 저당 피클도 만들어봤어요.
유리병은 파스타 소스병인데 버리기 아까워 살균 소독 후 재활용했어요. 레시피는 댓글에 남겨놓았어요. 비트를 넣었더니 색감이 정말 예쁘죠? 호불호였던 샐러리도 이렇게 만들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파스타에 한 입, 카레에도 잘 어울리고 가지피자랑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다음에 가지피자 보러 오세요.